TK도 돌아섰다. 국민의힘 몰락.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64.6%를 기록하며 취임 이후 최고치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이 지지율은 무려 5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온 결과로 취임 초기보다 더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보수 텃밭인 대구 경북, 이른바 TK 지역에서조차 긍정평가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보수층 역시 이재명에게 긍정 응답을 늘리며 정치 지형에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반면 윤석열의 흔적을 안고 있는 국민의힘은 24.3%라는 역대 최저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TK, 70대 이상, 보수층 등 국민의힘의 핵심 지지층마저 무너지며 정당 자체의 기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재수감, 김건희 특검, 해병 특검 확대 등 현 정부의 강경한 대응이 국민적 신뢰를 끌어낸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민주당의 지지율도 56.2%까지 치솟으며 지난 6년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정치적 불신과 혼란 속에서도 이재명 정부의 안정적 정무 운영이 유권자에게 확실히 각인되고 있습니다. TK 민심의 이탈은 단순한 지역 변화가 아닙니다. 윤석열로 상징되던 구정치의 퇴장과 이재명 중심의 새로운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렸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TK도 돌아섰다. 국민의힘 몰락.